그 옆에서 B팀인가? B팀 친구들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 토요일 연습이에요. 오늘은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인데 원래 한 시에 오기로 했는데 다들 안 와서 저 혼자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가사, 가사를 안 볼 거고요. 아무것도 없고요. 지금 앙상블 있는 버전이라 제가 좋아요. 각 시간에 시를 칠 때면 미친 듯이 달려 들어와 복잡한 머릿속 날려버리고 다 함께 흔들흔들 흔들어봐 미친 듯이 우리는 모두 다 최고의 멋진 친구야. 좀 줄여야 되나? 최고야 예! 이렇게 제 솔로곡은 끝이 났는데 다행히도 다 외운 것 같네요. 동선은 저는 되게 간단해서 제 동선은 간단한데 어, 다른 단원들의 그, 그 동선이 그렇게 간단한 편이 아니라서 헬난이도라고 <laughs> 하더라고요.
이 뭔 개소리야!
저도 근데 노래 부르느라 많이 힘들고, 힘들긴 하거든요. 근데 항상 이렇게 제 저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주는 솔로 친구들을 보면서, 난 단원들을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우리 간식 시간이어서 스태프실에 들어가주세요.
네네.